자, 오늘 분석해볼 영상은 리그 오브 레전드 이천십구 시즌의 시작을 알린 영상 Awaken입니다. 현재 일억을 향해 가고 있는 이 영상은 그때 당시 유저들 사이에서 크게 호평을 받은 영상인데요. Awaken에서 애들이 왜 여기서 뭐 때문에 싸우는지 그런 배경 지식을 전혀 모르거나 안에 있는 여러 디테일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년이 지나고 자세한 설정들이 풀렸는데 이걸 제대로 정리하신 분이 국내에도 해외에도 없길래 이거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 또 재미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보들을 모아봤습니다. 영상 안에 있는 설정과 배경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위주로 분석했고, 가사가 뮤비에서 의미하는 해석 같은 거는 별로 재미없을 것 같고 너무 주관적이라 넣지 않았고요. 디자인적인 기법이나 영상학적인 측면의 해석은 해외에 이미 하신 분이 있고 저는 그 정도 능력은 없어서 이 영상에 넣진 않았습니다. 영상 안으로 전체 다 분석하려고 했는데 이게 진짜 필요 없는 거 다 빼도 영상이 한 이십 분, 삼십 분이 넘어가서 그냥 나눠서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전에 오랜만에 보시는 거니까 또 까먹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보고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댓글에 링크 달아줄 테니까 한번 유심하게 내가 뭐 놓친 거 없나 한번 보고 오세요. 필요 없다고요? 알았다. 자, 아이오니아부터 가보죠. 이렐리아가 손에서 뭔가를 날려보내고 아이오니아의 저항군과 함께 진군하는 녹서스군에게 대항하러 갑니다. 야, 이거 그거네 그거. 아이오니아 대 녹서스 전쟁 맞지 그거. 이렐리아가 스웨인 팔 잘랐다는 그, 그, 그 전쟁 그거, 그거 아니에요? 자, 아닙니다. 저도 맨 처음에 볼 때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여러 증거들이 많아요. 일단 그때 당시 이렐리아의 나이가 열네 살 언저리쯤인데 전혀 아니죠. 아무리 노안이라 해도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일 차 전쟁 당시 때는 높은 확률로 사이온은 봉인당했을 시기입니다. 봉인당한 사이온을 스웨인이 언제 깨우는지는 정확히 안 나오는데 스웨인이 녹서스의 대가리가 된 건 전쟁이 끝나기 직전이었죠. 그러니 사이온이 일어난 시기는 그 이후일 확률이 매우 높죠. 케넨은 킹코어의 규칙 때문에 일 차 전쟁에 전혀 참전하지 않았고 야스오 또한 초반에 전쟁에 참전하다가 누명으로 도망자 신생이었는데 여기서는 당당히들 싸우고 있죠. 여기까지만 봐도 의문이 많은데 무엇보다 라이엇 작가 필립 바르가스가 어, 녹서스가 일으킨 이 차 소규모 전쟁이라는 코멘트를 했기 때문에 과거에 있던 일 차 아이오니아 녹서스 전쟁이 아니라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아칼리는 쉔 배신하고 킹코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왜 같이 싸우고 있어요? 이거 과거 아님?
아칼리가 리메이크되면서 킹코어를 탈퇴한 걸로 알려져 있죠. 사실입니다만 근데 그냥 킹코어가 안 맞아서 나온 거지 아칼리는 아직도 아이오니아를 수호하는 닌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쉔과 싸운 것도 아니라 그냥 성향 차이 느낌으로 탈퇴한 거라 서로 가끔 카톡도 하는 사이라고 하네요. <clears throat> 딴소리로 샜죠. 아무튼 이 장소에 대해 말하고 싶은데 아 진짜 내가 이거 어딘지 찾으려고 다 뒤져봤는데 결론은 못 찾았어요. 뭐 대충 특정하자면 아마 물이 퍼지는 하중류 지역같이 생긴 곳에서 어, 녹서스군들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일 차 전쟁이 자주 났던 아이오니아 나보리 서부지역 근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전투는 롤 유니버스에 기록되어 있는 전투가 아니나 진대 카밀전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 되었던 사례도 있고 롤 작가가 정확히 꼬집어서 녹서스 이 차 소규모 전쟁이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과거에 일어난 듯 시기를 정확히 모르는 사건 혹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이오니아 서부에서 일어난 녹서스의 이 차 소규모 침략 전쟁입니다. 이제 배경은 대충 아시겠죠? 자, 가봅시다. 시작할 때 이 파란색 마법 같은 뭔가를 이렐리아가 손에서 날립니다. 전 이거 처음에 이렐리아가 자연을 사랑하고 느끼는 뭐 약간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 만들어 놓은 분위기적 기형 데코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게 아까 봤던 롤 작가 코멘트에서 나와 있는데 이렐리아가 보내는 일종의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 뭐 식물이라고 옆에 조그맣게 적혀있는데 옛날에 썼던 봉화 같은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카톡 같은 건가? 어, 어쨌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한 거죠. 이건 좀 이따가 다시 보죠. 이어서 아이오니아의 모습에서 두 가지 좀 특이한 특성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건물입니다. 아이오니아의 나무들의 영혼에 상처를 입히면 큰일 난다고 하는데요. 이 애니메이션처럼 어 이거 아시죠? 자연한테 보복당할 수도 있다네요. 그래서 나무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나무를 설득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집 모양으로 자라게 한다고 하네요. 아이오니아는 나무를 죽이지 않고 자연과 공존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상하게 뒤틀린 모양의 집을 가지고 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거 놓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 남자들 머리 스타일이 대머리나 모히칸밖에 없습니다. 아니 설정상 북한처럼 지정한 머리 스타일만 할 수 있게 하는 건 아닐 거고 아무래도 이 동네는 이게 유행인가 보죠. 어, 참고로 쉔도 복면 벗으면 모히칸 머리입니다. 다음은 여기 녹서스군이 아이오니아를 향해 들어오고 있는데 바글바글하네요. 제대별로 이렇게 덩어리덩어리씩 오고 있는데 전 이 녹서스군들이 대체 몇 명 정도 쳐들어온 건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직접 세봤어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 인원들은 아예 뺐고 화질의 한계상 많이 잘 안 보이는 건 감으로 그냥 크게 크게 확실히 보이는 부분만 어, 직접 점 찍어가면서 하나하나 세봤습니다. 부대당 이백 후반에서 많게는 사백오십까지 올라가는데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가 세는 인원만 해도 이천육백팔십 명입니다. 뒤에 있는 추가 인원들을 더하면 화면에 잡힌 병사들은 삼천에서 사천 이내겠네요. 어... 할 짓 없이 이걸 왜 셌냐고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이렐리아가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사이온이 달려오네요. 설정상 이렐리아는 고향에 전해오는 고대의 춤을 이용해 칼과 전투에 응용하는 칼날 모히입니다. 그래서 춤추는 듯한 공격 모션을 하고 있죠. 이렐리아가 싸우다가 사이온의 어깨빵을 맞고 날아갑니다. 이 부분에서도 두 가지 정도 짚고 넘어갈 디테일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이온의 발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실 텐데 여기 보시면 발이 뭉뚱 그렇죠. 사이온의 왼발은 의족입니다. 고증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 신이 사이온의 궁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인데 일단 돌진 플러스 airborne은 동일합니다. 근데 인게임 스킬 모션이랑은 살짝 다르죠. 인게임에서는 그 시뻘건 김치 이펙트가 나오는데 영상에는 그런 거 안 나오고 인게임에서는 발을 굴러가지고 airborne을 띄우는 모션과는 다르게 영상에서는 왼손으로 밀어치는 모습입니다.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으나 인게임의 궁을 연상시키는 돌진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수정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airborne을 맞은 이렐리아는 잠깐 졸려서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가지고 사이온과 대면하게 되는데 자, 여기 옆에 보이시죠? 아까 말한 식물 그 신호입니다. 그거 정확한 해석이 없었는데 아마 아까 이렐리아가 보냈던 구조 요청에 누군가 응했다, 혹은 이렐리아가 보냈던 신호가 돌아왔다, 대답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사이온은 멍 때리는 이렐리아에게 내려찍기 아무래도 Q모션 같죠. 날리는데 자, 여기서 카르마 E, 그 쉴드죠, 쉴드. 시식이 막는 건 넘어가고 보시면 배경에 아까 무수하게 날렸던 식물 신호들이 다시 보입니다. 이렐리아가 싸우는 도중에는 진짜 단 하나도 안 보이던 것들이 어, 카르마, 아칼리 동료들이 합류한 시점에서 갑자기 많이 보이는 것을 봤을 때 보냈던 구조 신호가 다시 돌아왔다, 대답이 돌아왔다, 우리 동료들이 떼거 로 몰려왔다잉 뭐 그런 해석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짚고 갈 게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르마의 복장입니다. 카르마의 복장 자체는 기본 일러스트 인게임과는 살짝 다른 새롭게 디자인한 콘셉트의 옷을 입고 왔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문제예요. 이거 이 돌아가는 거 이거 눈치 못 채셨죠? 이거 방향이 다릅니다. 이게 설정상 아이오니아 전통 태극 문양 같은 건데 이게 일치화가 안 돼 있어요. 정면 기준으로 기본 일러스트, 인게임 카르마 궁극기 스킬 일러스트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패시브 스킬 일러스트 이 영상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패시브 스킬 일러스트는 뭐 그냥 카르마 등 뒤에서 본 거라고 치면 할 말 없는데 야, 이거는 완전히 빼박인데. 그래서 제가 이게 조건에 따라 도는 방향이 다른 건가? 해가지고 이거 진짜 인터넷 구석구석을 샅샅이 아무리 뒤져도 안 나와가지고 롤 고객 상담에 물어봤는데 자기들도 모르겠다고 배제라고 하네요. 이거 정확히 아시는 분은 댓글로 오피셜 정보 알려주시면 문화상품권 오만 원어치 만큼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하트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짚고 넘어갈 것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아칼리입니다. 아칼리의 복장을 보시면 쿠노이치의 정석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뭐 탄탄한 근육이라든가 카리스마 있는 문신이 정말 이쁩니다. 건강미 넘치는 게 상당히 제 스타일이에요. 다음입니다. 사이온을 아칼리, 이렐리아, 카르마가 나서서 대치하고 있는 모습인데 카르마가 화면 전환 전에 어디를 보며 스킬을 쓰는 듯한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그 다음에 야스오의 단독신이 나오는데 달리는 발밑에 초록색 빛이 튀는 거 보면 순서상 카르마 이, 이속 증가, 보호막 거입니다. 야스오가 강철 폭풍으로 사람들을, 녹서스 병사들을 날려버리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별하기 위해 또 세봤습니다. 이 화면 밖으로 나가는 친구들은 어떻게 셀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최대한 많이 보이는 화면을 정지시켜두고 센 다음에 나머지들 추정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정확히 보이는 병사의 수가 백칠십구 명이고 이전에 날아갔던 병사들이랑 이 밑에 못 셀 정도로 뭉쳐서 날아갈 준비하고 있는 이 뭉탱이들을 다 합하면 이 소용돌이 하나로 적어도 삼백 명은 가까이 날아갔다고 해도 될 것 같네요. 야스오가 녹서스 한 부대 정도는 가볍게 날릴 수 있는 강자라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다음은 케넨 달립니다. 이 스킬인데 이게 야스오 강철 폭풍처럼 좀 강화된 모습이죠. 따지도 않았는데 사정거리가 상당히 길고 게임에서 지속시간이 이 초인데 여기는 꽤 깁니다. 도착하자마자 궁을 갈기는데 이거 되게 빠르게 진행해서 눈치 못 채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인식을 못했다고 해야지. 인게임처럼 챔피언 머리에 번개가 내리칩니다. 후폭풍도 일어나죠 이렇게. 다음으로 마지막 장면입니다. 사이온이 일 대 사로 두들겨 맞아가지고 도끼 내려놓고 패시브 발동했습니다. 뒤졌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포효를 지릅니다. 이게 그냥 뭐 들어가자 뭐 그런 함성인지 아니면 사이온 이 스킬 학살자의 포효를 쓴 건지 헷갈리는데 패시브 상태에서는 스킬을 못 쓰거든요. 이건 뭐 그냥 들어가자인 걸로 하죠.
자, 들어가자.
마지막 씬 우리 아이오니아 친구들이 어벤져스 마냥 모여가지고 다가오는 녹서스군을 향해 용감하게 돌진하며 영상이 끝이 납니다. 와, 디테일하고 이것저것 게임을 잘 녹여서 만든 영상이죠. 카르마 빼고 몰랐던 사실을 좀 알게 된 시간이었다면 좋겠습니다만 저도 찾는다고 꼼꼼히 많이 찾아봤는데 틀린 부분이 있다면 혹은 제가 빼먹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게임 설정 관련 영상이나 소설 컨셉 아트 같은 링크들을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진 카밀 드레이븐 리븐 편도 어, 여러분들이 몰랐던 사실들이 잔뜩 올라올 거니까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그 어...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바이.